안녕하세요. 셰프 서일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소혀 우설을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가 쓰는 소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소혀가 사실 엄청 길어요. 한 이 정도 긴데 저희가 쓰는 건 가운데 가장 두꺼운 부분, 마블링이 좋고 그리고 씹었을 때 질기지 않아요. 그래서 가운데 부분을 사용하고 있고, 소 한 마리에 우설을 전체 저희가 구매하면 3kg 정도 구매하는데요. 저희가 쓰는 거는 딱 600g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즈닝하고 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열부터 하겠습니다. 자, 팬 예열하고 있고요. 소금. 소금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원하는 곳에 원하는 만큼, 그리고 제가 쓰는 소금의 양은 일반적인 소금의 양보다 1.5배 정도 많습니다. 우설은 순식간에 굽기 때문에 불을 아주 세게 하고요. 그리고 지금 나오는 연기 보이시죠? 이 연기가 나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색이 갈색이 나게 굽고, 그리고 겉에 약간 까뭇까뭇하게 있는 것들이 풍미를 올려줍니다. 그러면 소스와 함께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식감이 뽀득뽀득합니다. 그러니까 질기지 않고, 그리고 아예 풀어지는 식감도 아니고 이렇게 뽀득뽀득한 식감이에요. 자, 오늘은 우설을 구워봤습니다. 저희 굽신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굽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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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디오스. <laughs> 뿅뿅.